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
니네 엄마가 밸런스 파괴다.
자, 치속 배리어 워윅 상대해보겠습니다. 람머스 칼부 스타트 확률 구십구 퍼센트. 아, 워윅만 아니면 이런 거 방해하는데. 아니, 나 어차피 워윅 상대로 주도권 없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자.
동행열차에 다시 바랍니다.
와, 작은 것도 못 먹었네. 저 작은 거를 먹어야 이름을 못 찍게 하는데?
적 더블 킬.
워윅이 생각보다 공격적으로 안 하네. 초반에 올라프가 많이 밀리는데 원래. 어우 씨.
여긴 폭행의 도시, 주민은 나뿐.
와, 야 너무 세다. 라인을 당기고 잡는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언니들한테 데려다줘. 정신하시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오랜만에 이선마 올라프 하니까 좀 재밌네. 들어가는 딜이 다르네.
너 형씨, 내가 좀 잘 나가거든.
손맛이 달라. 내 비록 키보드와 마우스로 딸깍거리고 있지만 실제로 대가리를 찍는 그런 느낌. 어?
아, 형, 너무 안 되지.
어? 어, 프리징 가능? 프리징 가능? 야, 설마 다 처먹어. 에헤이, 이게 릴리아니 그거 프리징 안 된다고. 그. 내 텔레포트도 그 찍어줬는데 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미전 솔키 당했네. 아니, 릴리아 형 간다고 왜 안 해?
고고! 정신하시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. 와, Q가 너무 약하네. 근데 대본 놓쳤다. 이선마에 뭐 이선마 했으면은 감내해야 된다, 이런 라인 클리어는.
내가 좀 놀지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짜증나.
이선마는 배리어도 뚫는다잉.
정신하시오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이 두 번 돌리면 내가 이긴다잉. 피해 감소 그딴 거 안 받아, 이 선마는. 잠깐만. 아, 이거 한 방에 죽나? 아! 아, 가갑 람머스는 못 이기네. <laughs> 체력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쇼부라도 보는 게 어때? 나 top 버리고 왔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 나 질려궁 받긴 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더 안되나?
적을
대가리 찍어주고, 이 뭐야 이거? 이선 말하고
제압되었습니다.
대가리 찍어주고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까비. 이 차까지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전투 이득 보고 용도 먹고 우리가 이득 보긴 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케이틀린 후반 가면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어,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이게 생각보다 할만해. 전력 먹고. 아, 그거 괜히 썼네.
제압되었습니다.
저, 저, 저 말괄량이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야, 저거 죽여! 나 안 가도 되지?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? 여기까지 할까? 어, 이 건방진 놈들. 건방진만한가? 오케이, 질량 궁 잘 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어, 아펠 좀 아프긴 한데.
트리플 킬!
나이스! 이게 람머스에다가 워윅에다가 파이크, 어? 어디 혼자 댕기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 저렇게 죽어요. <laughs> 아 근데 bottom도 이거 봐줘야 되는데? 어 저건 잡았어.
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바론 개빠르네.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?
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았어.
Double kill,
이놈!
triple kill, 마무리.
끝났네? 지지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자, 데이터 분석 한번 짧게 해보겠습니다. 뭐 쫄려서 그런 거 아니고 뭐 보나마나 제가 딜량 일 등이겠지만 한번 볼게요. 자, 챔피언에게 가한
짜증내, 가형.
고정 피해량 일 등. 자칭 리더 케이틀린보다 열세 배 정도 더 넣었어. 적에게 가한 고정 피해도 일 등. 정글을 제외하고. 그렇지 그렇지. 적에게 받은 고정 피해 일 등. 그래, 나 리더 아니었다. 케이틀린 리더 인정. 근데 오른팔 정도는 시켜주십시오. 역류성 식도염 특집 탑올라프. 이선마의 위력을 체감하다.
알아들었어, 형씨?